자, 이천이십삼 년에 시행된 십일월 시행된 수능 십육, 십칠, 십팔 번 문항입니다. 자, 십육 번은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질량을 알아보기 위한 중화적정 실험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자료에서는 식초 A, B의 밀도는 각각 디에이, 디비이다. 이 밀도 값을 준 이유는 식초의 부피를 식초의 질량으로 바꿀 때 필요한 정보이죠. 그래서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데 이렇게 실험 과정을 보면 식초 A, B를 준비하고 식초 A 이십 밀리리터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식초의 부피를 줬기 때문에 우리는 식초의 질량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밀도 곱하기 부피 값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식초 A 이십 밀리리터를 질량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이거는 밀도 디에이 곱하기 이십 밀리리터 해서 이십 디에이 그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십 밀리리터의 물을 넣어서 수용액 일 백 밀리리터를 만들었어요. 오분의 일로 물킨 거죠. 이 백 밀리리터 중에서 절반만을 가지고 실험을 합니다. 오십 밀리리터의 일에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넣고 A몰 엔에이오에이치로 적정하였을 때 그때 넣어준 부피가 십 밀리리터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라에서는 이번에는 식초 B 이십 밀리리터에 그럼 식초 B 이십 밀리리터의 질량은 얼마다? 이십 디비 그램이 되겠죠. 여기에 물을 넣어서 수용액 백 그램을 만들었대요. 이때는 또 백 그램을 만들었다. 이번에는 부피로 줬, 부피로 안 주고 질량으로 줬는데 어, 이 백 그램 중에서 오십 그램을 이용하여 실험 중화적정을 반복한다. 그때 사용된 엔에이오에이치 부피가 이십오 밀리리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과에 식초 에이비 일 그램에 들어있는 씨에이치쓰리씨오에이치의 질량이 영 점 영이 그램, 엑스 그램 이렇게 되어 있고 X는 이렇게 물어봤죠. 그러면 식초 A에서 식초 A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식초 A에 들어있는 씨에이치쓰리씨오오에이치의 질량을 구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어, 엔에이오에이치 적정에, 적정에 사용되었던 엔에이오에이치의 몰수 곱하기 씨에이치쓰리씨오에이치의 화학식량이 되겠죠. 그쵸? 몰수 곱하기 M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가 될 거예요. 그러면 어, 엔에이오에이치의 몰수는 엠브이니까 A몰 곱하기, 자, 십 밀리리터가 사용됐다고 했어요. 십 밀리리터. 근데 몰수는 엠브이 할 때 V는 리터 단위로 써야 되니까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해주고요. 그런데 식초 A는 이 A 이십 밀리리터에 든, 든 아세트산의 질량이니까 중화 적정으로는 오십 밀리리터 안에 든 아세트산의 질량만을 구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음, 여기에다가 백 밀리리터 안에 든, 처음에 백 밀리리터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 절반만 썼으니까 원래 이 백 밀리리터 안에 들어있었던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의 몰수를 구해야 되니까 거기다가 두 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분자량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의 분자량, 이게 식초 이십 밀리리터에 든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의 질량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일 그램에 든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 질량이 영 점 영이라고 했기 때문에 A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곱하기 이 곱하기 M, 그냥 이걸 M이라고 할게요. 이거를 이십 밀리리터가 이십 디에이그램이니까 이십 디에이그램으로 나눠준 것이 식초 일 그램에 든 씨에이치 쓰리 씨오에이치 질량일 테니까 이 값이 영 점 영이다 하고 식이 하나가 나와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식초 B를 가지고 실험을 해야 되겠죠. 식초 B 이십 밀리리터에 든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의 질량은 어, A 곱하기 이십오 밀리리터가 적정에 사용이 됐다고 했기 때문에 이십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인데 백 그램 중에서 오십 그램만 사용했기 때문에 원래 백 그램 안에 들어있는 거 이, 그 다음에 분자량 했을 때 이십 디비그램 안에 들어있었다. 이 값이 X다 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X는 하고 우리는 X를 구해야 되는데 X가 디에이, 디비에 관한 식으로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개, 얘가 두 번째 식인데 이 큰 식을 이렇게 크게 이렇게 나눠 봅시다. 나눠요. 그러면 A, A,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이십, 이십, 이, M, 이, M이 사라지죠. 그 다음에 오, 이십, 오, 오, 이십오. 그래서 뭐가 남아있는지를 잘 보면서 식 정리를 이렇게 이렇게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오디에이, 이디비는 X분의 영 점 영이 값이 나오네요. 그렇죠?
그러면 x는 다시 x에 대해서 정리를 합시다. x는 그럼 영 점 영이 곱하기 이디비 오디에이 값이 되니까 음, 이렇게 약분하면 영 점 영일이 되고요. 그러면 영 점 영오, 영 점 영오 디에이 디비 영 점 영오는 백분의 오죠. 오, 이십. 그래서 이십 디비분의 디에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식초의 중화적정 실험해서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의 함량을 구한다 했을 때 우리가 이렇게 A몰 엔에이오에이치로 적정하였을 때 이렇게 붉게 변하는 순간까지 넣어준 부피를 측정한다. 이걸 가지고 엠브이 곱하기 엠브이는 엠 브이 해가지고 이 묽히기 전에 식초의 농도를 구하려고 할 텐데 그렇게 하면 구할 수가 없고요. 여기에서는 어 이렇게 식초에 든 아세트산의 질량을 식초의 질량으로 나눠 가지고 그 값이 이 값, 이 주어진 요 값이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문제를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십칠 번은 음, 가나다의 액성은 모두 다르며 각각 산성, 중성, 염기성 중 하나이다. 그 다음에 pH-피오에이치 절대값은 가가 나보다 사만큼 크다라고 해놓고 지금 정보를 이렇게 줬어요. 그런데 음, 가를 보니까 피오에이치분의 피에이치가 이십오분의 삼. 근데 여러분 pH 더하기 피오에이치 값은 얼마예요? 십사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일 점 오 절반씩 나눠보면 십이 점 오 이렇게 하면 이십오분의 삼을 십이 점 오분의 일 점 오 이렇게 놓으면 십이 점 오 더하기 일 점 오가 십사가 되죠. 그래서 가의 pH는 일 점 오, 나, 그리고 피오에이치는 십이 점 오라는 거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당연히 pH가 일 점 오니까 얘가 산성이 되겠죠. 산성. 그럼 pH-피오에이치 값이 얘는 십일이 되겠죠. 십일. 그리고 나는 가가 나보다 사만큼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칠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만약에 이제 중성인 경우에는 중성이라면 pH-피오에이치 값 절대값이든 이거는 영이 나와야 될 거잖아요. 근데 얘가 칠이었기 때문에 얘가 영이겠고 이게 중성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러면 여기는 염기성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는 나의, 나에서 pH 마이너스 pOH, 염기성이니까 pH가 칠보다 크겠죠. 그래서 음, pH 마이너스 pOH 값이 칠이고 pH 더하기 pOH 값은 십사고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 이 pH는 이십일, 그래서 pH가 십 점 오가 나오고 그럼 pOH는 몇이 나오죠? 네, 삼 점 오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이 x값 구할 수 있어요. x는 pOH 삼 점 오분의 십 점 오, 이 값이 삼이다 해서 이게 삼이 나옵니다. 그렇죠? 네, 써놓을게요. 삼 점 오분의 십 점 오. 음. 그리고 여기는 칠분의 칠 해서 일이 나오겠죠. 그래서 기역, 나의 액성은 중성이다. 아니에요. 염기성이에요. 그다음 x 더하기 y는 삼 더하기 일이니까 사가 맞고요. 그 다음에 OH 마이너스 양 A, B, C 값을 가지고 A분의 B 곱하기 C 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디귿 보기는 자, OH 마이너스 양은 M 곱하기 V로 할 수 있으니까 그 OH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pOH 값으로 어, 알 수가 있겠죠. pOH는 마이너스 로그 OH 마이너스의 농도니까. 그래서 A 곱하기 B 곱하기 A분의 B 곱하기 C 값은 A는 어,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점 오 곱하기 부피가 영 점 이예요. 그 다음 B의 경우에는 어, B는 pOH가 삼 점 오니까 십 마이너스 십의 마이너스 삼 점 오 승 곱하기 부피 영 점 사, 그 다음에 C는 십의 마이너스 칠 승 곱하기 영 점 오. 그래서 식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십의 마이너스 십 점 오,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점 오 곱하기 어, 영 점 이 분의 영 점 이가 나와서 여기는 없어지네요. 그러면 십의 어, 이 승만 남죠. 마이너스 십 점 오 더하기 십이 점 오가 되니까 십의 제곱해서 백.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오 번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십팔 번 문제입니다. 중화반응 실험이다. 수용액에서 에이치 투 에이는 모두 이온화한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가산이고요. 얘는 이가산과 일가 염기의 반응이에요. 일가 염기. 그런데 X몰, Y몰 이렇게 어, 이렇게 줬죠.
세 개의 비커에 가의 두 가지 수용액 부피를 달리하여 혼합한 용액 일, 이, 삼을 만든다. 일, 이, 삼의 액성은 모두 다르며 각각 산성, 중성, 염기성 중, 염기성 중 하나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산과 염기가 섞여 있고 누가 산이고 중성이고 염기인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다 부피가 제각각이니까 음, 이걸 보고 여기를 삼 브이라고 하면 여기는 삼십이 되겠죠. 여기도 삼 브이라고 하면 세 배를 했으니까 육십이 되겠죠. 삼 브이일 때 사십이에요. 그러면 지금 산의 양은 똑같을 때 염기를 삼십 넣고 사십 넣고 육십을 넣었네요. 그러면 이게 산성, 중성, 염기성이다 라고 한다면 누가 산성이겠어요? 염기를 제일 덜 넣은 일 번이 산성, 그 다음이 중성, 그 다음에 여기가 염기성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산성, 중성, 염기성을 결정을 했어요. 그럼 이제 다시 여기를 지워주고 여기가 중성이니까 이 중성을 가지고 중성일 때는 H 플러스의 몰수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가 같으니까 자, 우선 이 안에 들어있는 H 플러스의 몰수를 써보면 이 안에 들어있는 H 플러스의 몰수는 여기가 X몰, 삼 브이 밀리리터긴 하지만 미리몰로 계산을 해보면 어, 그 다음에 여기가 이가산이기 때문에 육 엑스 브이겠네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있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는 미리몰수는 엠브이 하니까 사십 와이겠다. 그래서 삼 번이 중성이기 때문에 어, H 플러스의 몰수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가 같다. 그래서 육 엑스 브이는 사십 와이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X, 어, 삼 엑스 브이는 이십 와이 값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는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얘의 절반, 그거에 얘는 또 절반 십 와이가 되겠고, 여기는 H 플러스가 이 엑스 브이, H 플러스가 이 엑스 브이가 되겠죠. 그런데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 합이 지금 이로 같아요. 그쵸? 여기다가 전체 부피를 써보면 얘는 V 더하기 십, 여기는 V 더하기 이십, 여기는 삼 브이 더하기 사십이 되겠어요. 그렇죠? 그럼 이 안에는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 합, 자, 일 번은 산성이기 때문에 양이온은 H 플러스와 Na 플러스가 존재할 수 있고 이 번은 염기성이니까 Na 플러스만 존재하겠죠. 근데 이게 산성이니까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의 합은 이 안에 들어있는 건 내가 처음에 넣어줬던 산의 양이랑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일 번에서 어, 몰 농도는 총 용액의 부피분의 V 더하기 십 분의 어, 처음에 넣어줬던 산의 양이 이엑스브이예요. 이엑스브이는 그 다음에 이 번에서 이 번에서는 총 부피가 V 더하기 이십, 그리고 여기에서 Na 플러스의 개수는 이십와이가 이로 같다라고 식을 세워요. 그러면 이십와이가 삼 엑스브이였죠. 그래서 V 더하기 십 이엑스브이는 V 더하기 이십분의 삼 엑스브이 값이 되니까 엑스브이, 엑스브이 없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곱해요. 그러면 삼 브이 더하기 삼십은 이 브이 더하기 사십이다. 그래서 V는 십 밀리리터가 나왔습니다. V가 십이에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십을 대입을 해볼까요? 여기에다가 십을 대입해서 어, 이십 더하기 이십, 십 더하기 십, 이십분의 이십 엑스는 이다. 그래서 x가 얼마 나와요? x는 이가 나오네요. 네, x가 이다가 나왔어요. 그럼 y도 구할 수 있겠죠. 삼 엑스브이가 이십 와이니까 어, 육 곱하기 십은 이십 와이 했을 때 십, 십 없애고 예, y는 삼, 그래서 x는 이, y는 삼이 나왔어요. 어, 그러면 x값이 이고 y는 삼이고 지금 뭘 구해야 되냐면 이제 기역값만 구하면 되죠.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 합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여긴 중성이니까 여기는 Na 플러스만 존재하는 거고 V가 십이었으니까 얘는 칠십이고 그러면 기역은 어, 모든 양이온의 몰농도 합 칠십 밀리리터 분의 여기도 밀리리터, 그 다음에 여기도 미리몰수를 쓰면 몰농도를 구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Na 플러스는 사십 와이예요. 사십 와이. 그럼 사십 와이 미리몰이 있는 거니까 이거는 칠십분의 삼을 곱해주죠. 이렇게 하지 말고 칠분의 사 곱하기 삼 해서 칠분의 십이 몰농도, 이렇게 기역이 칠분의 십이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칠분의 십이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니까 삼, 사, 십이 해서 칠분의 팔. 답은 칠분의 팔이 나왔어요.